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 앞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편목 과정을 시작하면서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목사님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귀한 사명자들입니다. 전국 각처에서 대한예수교장로회 본교단 총회에 가입하려고 모이신 우리 모든 목사님들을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저희 총회를 찾아주신 여러분들이 짧은 기간이지만 이 교육과정을 잘 받으셔서 어, 지금까지도 주님 앞에 충성스럽게 섬기셨지만 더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인생의 이 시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새로운 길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고 앞으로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리라는 약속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이 과정이 단순히 몇 과목 수업에 동참하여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합동의 개혁 신학 정체성이 전해지고 정통 보수 신학과 신앙의 정신이 전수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을 다 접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을 합동으로 이끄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자랑스러운 합동의 멤버십을 취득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과 의미를 좀 짚어보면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하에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의 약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리고 심판을 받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셔서 그들의 삶을 새롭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수없이 거역했습니다. 교묘히 하나님을 속이고 배반하고 범죄를 일삼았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분노의 채찍으로 사정없이 부리치셨습니다. 주변의 적국들을 통해 전쟁이 일어나 고통을 당하게 했고 때로는 각종 재앙으로 아픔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래도 회개하지 않고 말씀을 떠나 하나님 몰래 우상을 숭배하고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재판관들이 불법으로 재판을 반복할 때에 마침내 나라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왕은 적군에게 잡혀갔고 심지어 왕의 두 눈이 뽑혀 포로로 끌려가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범죄하고 특히 교회의 지도자들이 영적으로 타락했을 때 도덕적으로 부패해졌을 때 역사 속에서의 교훈은 그 지도자들이 또 왕이 처참하게 잡혀간 사례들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쓰여진 시대가 바로 그런 때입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부터 오백삼십팔 년 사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성전과 성벽을 파괴했고 많은 백성을 바벨론으로 끌고 가던 그런 시기였죠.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놓여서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며 절망에 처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후 포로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끊어졌다고 느끼고 그제서야 자신들의 죄로 인해 이 모든 일이 발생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소망 없이 바빌론에 살면서 민족적 신앙적 정체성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선지자 에스겔이 바빌론에서 활동하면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해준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죄를 책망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될 미래를 약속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를 주는 내용이 함께 상고한 말씀입니다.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회복시키겠다는 이 놀라운 메시지, 이 말씀은 단순히 물리적인 귀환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부흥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문에서 의미하는 새 마음이란 돌같이 굳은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부드러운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새 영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새롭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따르게 하는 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약속을 통해 자기 백성들이 자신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따라 살아가도록 선지자들을 통해서 촉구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합동총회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여기에 모이셨습니다. 이 편목 과정에 참여하신 우리 귀하신 목사님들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계신 새 마음과 새 영이 우리 모든 목사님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 출발을 기대하고 모이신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이 삶의 중심에 새 마음과 새 영으로 가득한 남은 생의 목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편목 과정에 임하는 우리 지원자들의 준비 자세입니다. 오늘 편목 과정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지셔야 할 마음가짐, 절대 잊지 말아야 될 몇 가지 요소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한번 따라 하실까요? 개혁신학으로 무장하자.
우리 합동은 천구백십이 년 제일 회 총회 이후 개혁신학을 총회의 정체성으로 삼고 백십삼 년을 달려왔습니다. 총회 설립 이전 천구백칠 년 독노회가 설립되던 해 평양 장로회 신학교에서 칠 인의 목사가 탄생되면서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 뜨거운 부흥의 열기로 천구백십이 년 구월 일일 일곱 개 노회로 구성된 총회가 조직되어 출발한 것이 오늘 백육십육 개 노회, 만 천팔백삼십이 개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우리 이렇게 성장하여 대한예수교 장로회의 장자총회로 세워주신 것은 감사할 일이지만 더 큰 감사는 우리 총회가 개혁신학을 신학 정체성으로 삼아온 것입니다. 개혁신학은 수많은 신학 체계 가운데서 가장 성경적인 신학입니다. 성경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신앙과 생활의 표준으로 삼는 교단이 바로 합동입니다. 개혁신학은 성경 중심의 신앙과 사역을 위해 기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편목 과정에서 짧은 기간이지만 개혁신학에 입각한 신학의 기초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개혁신학으로 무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개혁신학이 여러분의 수업과 앞으로의 사역과 그리고 설교와 목회 전반에 걸쳐 견고하게 뿌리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슴속에 개혁신학을 깊이 새기셔서 개혁신학에 기초하여 복음 진리를 증거하는 주의 종들로 다 세워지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선택이나 어떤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하는 것이 아닌 줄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 한 분 한 분을 선택하셨고 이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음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겸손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장자총회의 자긍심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합동의 목회자가 되기 위하여 이제 첫 발을 내딛습니다. 우리 총회는 신앙의 정통성을 지키고 복음의 사명을 이은 장자총회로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해 주신 귀한 도구가 되어 왔습니다. 지난 백십삼 년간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총회는 규모에 있어서 세계 장로교에서 최대 규모의 장로교단입니다. 직영신학대학인 총신대학 역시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총회 세계선교 지엠에스도 세계적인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씀을 사랑하는 총회에 복을 주셨다. 저는 그렇게 확실히 믿습니다. 이제 우리 총회는 규모만 아니라 세계 제일, 세계 최고 이 자리에서 이제는 더 나아가 혼란한 이 시대에 다시 복음 앞에 다시 복음으로 무장하고 더 나아가 품격 있는 총회를 갖추는 이 일에 우리 함께 힘을 모아 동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수업을 잘 마치시고 후속 과정을 잘 마치신 후에 장자 총회의 자긍심을 가지고 함께 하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새 마음과 새 영으로 무장하십시오. 다 아시겠습니다만 편목 과정은 학문적 성취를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새 영을 새롭게 하셔서 사역자로서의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시는 시간입니다. 과거의 굳은 마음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마음과 새 영으로 무장하고 새롭게 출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지자가 전한 새 마음과 새 영은 단순히 외형만 바뀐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과거와 전혀 다른 새로운 마음과 영을 의미합니다. 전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 영과 새 마음이라는 의미죠. 이번 편목 수업 기간 가운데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든 목사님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편목 과정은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도구로 준비되는 귀한 여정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 과정에 성실하게 임하고 학문의 깊이를 더하고 총회의 일원이 되는 소중한 경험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편목과정위원회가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이 과정에 충실하게 참여해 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합당한 종으로 성장해 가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앞으로 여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새 영을 너희 속에 두며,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시고 합동교단에서 우리 함께 하나님의 충성된 동역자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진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주의 종들을 세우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이 편목 교육기간 과정 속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합동교단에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다시 복음 앞에서는 놀라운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